Happy happy 예수님 축하해요. 기쁜 성탄 예수님 축하해요. Happy happy 예수님 축하해요. 기쁜 성탄 예수님 축하해요. 동방박사 별을 보고 찾아와 황금 유향 몰약 드려 경배해요. 목자들도 모두 경배해요. 우리 위해 이 땅에 오신 아기 예수님 찬양해. Happy happy 예수님 축하해요. 기쁜 성탄 예수님 축하해요. Happy happy 예수님 축하해요. 기쁜 성탄 예수님 축하해요. 보라 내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누가복음 1장 31절 말씀. 아멘. 보라 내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누가복음 1장 31절 말씀. 아멘.
동방박사들이 큰 별을 따라 예수님 태어나신 곳으로 가고 있는 그림이고, 마리아가 예수님을 위해 기도하고 있는 모습이고, 요셉이 밖에서 별을 보고 있는 모습입니다.
우리 가족이 코로나에서 안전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이승훈.
년 김민결입니다. 이 그림은 동방박사 3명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수님께 바치는 장면입니다. 모두 메리 크리스마스!
3학년 민희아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믿고 순종해요. 여러분 모두 메리 크리스마스!
예수님 사랑합니다.
저는 예수님을 통해 성탄의 기쁨과 감사를 표현했습니다. 이건 예수님의 태어나심을 의미합니다. 만약에 예수님이 태어나지 않으셨다면 우리는 자기 멋대로 살았을 것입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그리고 모두 메리 크리스마스!
저는 시를 통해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표현해 보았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아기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감사합니다.
3학년 이찬민입니다. 예수님이 구유에 있고 동방박사가 인사했어요. 나도 그곳에 있었으면 함께 인사했을 거예요. 아기 예수님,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셔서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제가 만든 클레이 작품은 마리아와 요셉이 예수님의 12월 25일 탄생시킨 장면을 표현한 거예요. 뒤에 보이는 별은 목자, 동방박사가 그 별을 따라오며 예수님을 찾은 일을 표현한 거고요.
저는 그림을 통해 성탄의 기쁨과 감사를 표현해 보았습니다. 이 그림은 아기 예수님께서 태어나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워있는데 천사들과 마리아, 요셉이 축복하는 모습을 담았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예수님 사랑해요!
이 그림은 목자들이 천사한테 들은 예수님을 보려고 찾아온 것을 그림으로 그렸습니다. 이 그림은 멀리 동방에서 온 동방 박사들이 예수님한테 찾아와서 선물을 드리는 그림을 그림으로 그렸습니다. 이 그림은 시므온과 안나가 예수님을 보고 기뻐서 우는 장면을 그림으로 그렸습니다.
동방박사 세 사람, 별을 따라 순종하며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동방박사 세 사람. 별이 멈춘 곳은 베들레헴 마독간. 아기 예수 탄생하셨네. 엎드려 경배하며 귀한 예물로 감사 찬양 드리네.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이 세상에 오신 날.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이 세상에 오신 날. 엄마 엄마 들어봐요. 예, 예수님이 나를 위해, 나를 위해 오셨대요. 예, 예수님이 오셨대요. 오, 오늘은 기쁨 가득한 날. 헤이! 아기 예수님 태어나신 날. 헤이! 할머니도 예! 할아버지도 예! 모두 모두 모여라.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다같이 랄랄랄랄라 차차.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이 세상에 오신 날. 오! 아빠 아빠 들어봐요. 예, 예수님이 나를 위해, 나를 위해 오셨대요. 예, 예수님이 오셨대요. 오, 오늘은 기쁨 가득한 날. 헤이! 아기 예수님 태어나신 날. 헤이! 친구들도 예! 동생들도 예! 모두 모두 모여라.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이 세상에 오신 날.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다같이 랄랄랄랄라 차차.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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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요. 예수님 날날날 사랑해요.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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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요. 나도 예수님 사랑해요. 오, 예!